여러분 반갑습니다. 엘보입니다. 자, 이번에 오버워치 3주년 감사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제 괜찮은 스킨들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스킨만 나올 것이지 버그도 같이 나왔어. 또 레킹볼 버그야. 또. 아유, 어떤 버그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자, 보시면은 궁극기를 쓴다. 그럼 갑자기 순간이동하면서 붕. 와, 씨, 나 대단. 어떻게 찾았냐, 엘보야, 너 진짜. 너 대단한 것 같아, 너도 진짜 버그를. 자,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2층에서 궁을 씁니다. 1층에 떨어져 있던 지뢰가 갑자기 위로 순간이동. 어떻게 뭐 지뢰 새로운 스킬 생겼나? 레킹볼? 어? 스킬 아니야, 알고 보니? 어? 자, 이거 어떤 버그인지 원리에 대해서 제가 진짜 연구를 많이 했었는데 제 나름대로의 좀 결론을 좀 냈습니다. 일단 어떤 식으로 발생하는 버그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조건일 때 발생하는 버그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극기를 썼을 때 그 지뢰가 레킹볼 시야에서 벗어나게 되면은 그 벗어난 지뢰들이 레킹볼 쪽으로 순간이동하게 됩니다. 잘 보시면은, 자, 궁극 딱 썼을 때, 자, 시야에 보이는 지뢰는 그대로죠. 하지만 시야에 보이지 않았던 지뢰들 이쪽으로 순간이동한 거 보이시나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순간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게 뭐 이런 식으로 2층에서 썼을 때는 뭐 크게 게임에 지장은 없을 수 있겠지만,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지뢰 화물에서 썼을 때 뭐 지뢰가 한 번에 다 터지게 된다. 그러면 게임에 아주 큰 영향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일단 화물 쪽도 제가 어떤 상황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정확하게 궁극기를 쓴 지점, 궁극기를 딱 썼을 때 그 지뢰들이 딱 튀어나오는 딱 그 지점에서부터 지뢰가 보이냐 안 보이냐 거든요. 근데 화물 같은 경우는 앞으로 움직이죠. 자, 그렇게 되면은 화물 앞쪽에서 쓰게 되면은 그 궁극기 쓴 지점과 화물이 어떻게 보면은 겹쳐요. 그러면 궁극기는 썼고 화물은 앞으로 왔기 때문에 겹칩니다. 겹쳐지면서 이제 시야에 안 보이는 판정이 되는 거죠. 지뢰들이 이 화물에 의해서. 그렇게 되면은 이 화물 쪽으로 지뢰가 다 순간이동하게 되고 이 화물 때문에 지뢰들이 다 터지게 되는 겁니다. 참고로 화물이 움직이면은 움직이는 화물에 지뢰가 박으면은 터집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래서 다 터지는 거예요. 아까처럼. 자, 일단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이해하기 좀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밖에 설명을 못 해드릴 것 같아요. 일단은. 그리고 다른 구간도, 다른 장소도 일단 보여드릴게요. 다른 장소도. 자, 참고로 궁극기를 쓰게 되면은 위쪽에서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위쪽에서 보이시죠? 위쪽에서 지뢰들이 나오는데, 자, 그렇게 되면 살짝 밑에 쪽에서 써도 반대쪽으로 넘어가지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궁을 쓰게 되면은 다시 타이밍 잘못 잡았네요. 죄송합니다. 자, 궁 좀 채우고, 자, 내려가면서 궁극기를 쓰게 되면은, 자, 반대쪽에 있는 지뢰들은 이런 식으로 순간이동을 하게 됩니다. 방금 같은 경우는 지뢰들이 많이 반대쪽에 분포가 안 돼 있어가지고 한두 개 정도밖에 안 왔지만 제대로 쓰면은 좀 많이 될 수도 있거든요. 뭐 한 세네 개까지도 방금은 됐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시야에서 벗어나게 되면은 지뢰가 순간이동해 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뭐 별거 아닌 걸 수도 있어요. 별거 아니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화물 쪽에서 싸우고 있는데, 참고로 화물 쪽에서 화물 앞쪽뿐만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앞에 뭔가 가로막고 있는 구간이죠. 여기서 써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보면은 앞쪽으로 순간이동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다 터지죠. 이런 식으로 화물에서 싸우다가 이런 경우가 발생한다? 진짜 그렇게 되면 치명적일 수 있어요. 게임에 영향 무조건 갈 수 있습니다. 진짜로. 진짜 왜 이런 버그들이 항상 레킹볼을 따라다니는 건지 난 잘 모르겠어. 진짜 화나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진짜 이거 좀 화나기도 합니다. 진짜. 아, 좀 안타깝네요. 안타깝네요. 좀 이런 버그들을 계속 발견하는 내 자신도 좀 안타깝고. 뭐, 네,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영상도 더 말해봐야 또 서로 <laughs> 좀, 네, 짜증나기만 하네요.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킹볼 버그 한번 확인해 볼게요. 파일드라이브 쓰고 쿨 타임이 다 될 때쯤에 파일드라이브를 누르고 있으면은 한 번 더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자, 패치 됐죠? 지금 패치 됐습니다. 완벽하게 됐죠, 지금? 보죠? 보이시죠? 완벽하게 됐어. 한 번 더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패치 됐다. 그래, 된다니까. 어? 여기서 파일드라이브. 아, 그대로네. <laughs> 이거는 못 고치나봐. 이거는 못 고치나봐요.